그래서 결론은 저희가 고성장하는 기업들이 있을 때 이 피이알이 얼마냐, 얼마나 고평가됐냐를 주목하기보다는 이 회사가 이, 이 스토리가 그 성장의 그림이 유지되고 강화되느냐, 이 압도적 경쟁력과 기술 격차가 유지되느냐, 그러면서 그것이 숫자로 계속 분기별로 뒷받침을 해주면서 이들의 목표를 상회하면서 가느냐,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면 어, valuation 너무 자의적입니다. 그러니까 오십 배는 비싸고 이미 뭐 한 이십 배만 넣어도 사실 비싸 보이잖아요. 근데 오십 배는 비싸고 백 배는 비싸고 백오십 배는 너무 비싼가요? 이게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아, 뭐 백 배면 사고 백오십 배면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 그림을 얼마나 더 강하게 충족시키면서 가고 있느냐, 이것으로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안녕하세요. 주식일타 김기훈입니다. 예, 팔란티어 실적 발표가 나왔고 이십이 퍼센트나 추가 상승하면서 안 그래도 뭐 고평가라고 얘기하던 사람들이 더욱 고평가 논란 얘기하고 있어요. 최고의 지금 인기 종목이 저는 팔란티어와 테슬라인 것 같은데 이 좀 차이가 지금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거에 대해서 좀 말씀드리려고 해요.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저는 고평가 때문에 주식이 하-, 뭐 추세 하락한다 이렇게 생각하진 않아요. 그럼 언제 그러냐? 이 성장의 스토리로 올랐는데 이 성장의 스토리에서 실적이 미치지 못할 때는 조정이 올 수 있고요. 성장의 스토리가 깨지면 그건 추세 하락이 온다고 생각하고요. 근데 성장의 스토리와 실적이 좋아지고 있는데 비싸요, 단지. 그거는 뭐 흔들림이 올 정도겠지 추세 하락이 절대 오지 않는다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지금 이 팔란티어와 테슬라가 갈리고 있다고 생각하는 부분이, 저는 둘 다 뭐 영상으로 말씀도 드렸고 좋아하고 한 그 큰 그림에 대해서 굉장히 동의하는데요. 지금 다른 점은 팔란티어는 계속 예상치를 상회하고 매출 성장률이 체증하고 있어요. 그런데 테슬라는 좀 아쉽지만 지금 단기적으로는 예상치를 못 미치고 있고 성장률이 지금 약간 감소한 구간에 있습니다. 그리고 관세 영향, 트럼프제 관세에서도 팔란티어 같은 소프트웨어에서는 관세를 물리기 어려운 데 비해서 물건이 움직이는 테슬라는 관세를 매길 수 있죠. 뭐 애플처럼. 그러니까 이런 영향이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숫자가 더 잘 나오는 팔란티어의 비중을 뭐 조정시마다 더 늘리고, 아무래도 지금 숫자의 위협이 있는 테슬라의 비중은 조금이라도 좀 줄이는 것이 더 낫지 않나 이런 의견을 좀 갖고 있습니다. 이게 좀 말씀드리기 어려운 부분이긴 한데, 저도 사실 테슬라 계속 좋아서 계속 좋게 얘기했었기 때문에 이걸 싫어서 그러는 게 아니라 이런 단기 조정 가능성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려야 된다고 생각해서 이 말씀드립니다. 이것은 시간과 기회비용의 문제지 이 그림이 깨졌다 이런 문제를 절대 생각한 건 아닙니다. 그 먼저 팔란티어에 대해서 제 포인트를 조금 말씀드려볼게요. 제가 일월 이제 포트 변경을 하면서 뭐 딥시크 사태가 있고 뭐 관세 영향 뭐 이렇게 해서 저희는 아무래도 소프트웨어 쪽을 좋게 본다 했는데, 이 소프트웨어를 계속 가는 데 있어서 뭐 약간 분기점이랄까요? 굉장히 중요한 부분이 팔란티어 실적이었고요. 저도 막 조마조마 봤는데 역시 뭐 굉장히 서프라이즈 잘 나왔어요. 이 소프트웨어 향방을 이제 좌우할 이벤트였다고 생각하고요. 그래서 당일에는 팔란티어뿐이 아니라 당일 앱러빈이라든지 클라우드 플레어라든지 이런 소프트웨어 고성장, 약간 비싸다는 평가를 받는 회사들이 같이 다 오르고 있습니다. 그리고 연이어서 스포티파이의 실적도 잘 나오면서 이 소프트웨어, 그리고 특히 consumer들에게 제공하는 이런 플랫폼 같은 소프트웨어들이 지금 좋아지고 있어요. 에이아이 초기에는 에이아이 인프라, 엘엘엠 모델과 관련된 것, 그리고 칩 투자 이런 쪽들이 굉장히 좋았습니다. 그래서 예를 들어 소프트웨어에서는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회사들이 그런 기반을 만드는 거죠. 클라우드를 만들고 에이아이 데이터 센터를 만들고 엘엘엠 모델에 투자해서 그 기업들에게 제공하는 역할을 하는 이 초기 단계 역할을 하는 회사들이 이십삼 년부터 이십사 년 중반까지 굉장히 좋았다면 또 이십사 년 후반 정도부터 지금은 이제 에이아이 그런 만들어진 인프라를 가지고 만들어진 엘엘엠 모델을 가지고 그것을 활용해서 기업들에게 효용성을 높이거나 이런, 이런 개인들에게, consumer들에게 서비스하는 회사들의 이런 매출을 높이는 그런 활용을 하는 회사들이 지금은 더 좋은 구간, 이제 그죠, 발전 단계가 있잖아요. 이제 그런 구간에 들어섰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뭐 팔란티어는 비투비에서 이제 효용을 높이고, 예, 효율성을 높이고 비용을 줄이고 매출을 높이는 이런 역할을 하는 회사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런 딱 구간에 맞다고 생각하고요. 그리고 그 외에 이제 제가 consumer 서비스도 되게 좋아질 거라고 그랬는데 뭐 메타 이런 데들이 광고 효율을 많이 높였잖아요. 이런 관련돼서 뭐 로빈후드, 레딧, 뭐 스포티파이, 넷플릭스 뭐 이런 회사들이 다 에이아이의 효과를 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에이아이를 내가 엘엘엠 모델을 만들어야 에이아이 회사가 아닙니다. 에이아이를 잘 활용해서 서비스를 하면 되는 거죠. 국내 회사가 될 수도 있어요. 뭐 국내에도 무슨 뭐 더존비즈온 같은 회사가 에이아이 기술에 원천 기술이 있다, 원천 기술이 있다 이게 중요한 게 아니라 이걸로 만든 기업용 어떤 프로그램, 로펌을 위한 프로그램, 뭐 회계사를 위한 프로그램을 만들었는데 이것이 그들에게 효용을 준다면 이 회사는 에이아이 value chain 회사가 되는 거죠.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 팔란티어는 이제 기업과 정부, 국방에 이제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그 최고의 효율성을 만들어주는 회사다 이렇게 생각하기 때문에 지금의 사이클에 딱 맞다고 생각하고요. 이 저희가 팔란티어를 저희가 영상으로 제작했을 때 그 세 가지 포인트를 말씀드렸었어요. 먼저 총 매출 타겟이 큰, 그리고 성장 가능성이 높은 민간 에이아이의 지금 도입, 이것이 제일 큰 포인트였고요. 두 번째로 원래 잘하던 정부와 국방 쪽 에이아이의 재성장, 추가 성장. 그리고 세 번째 포인트는 이 엘엘엠 모델의 발전. 이게 챗지피티뿐이 아니라 다수의 엘엘엠 모델이 발전하면서 이 회사의 성능을 더 높여주고 이제 매출을 더 높여주는, 그러니까 그런 세 가지 효과 정도로 말씀을 드렸는데, 그 중에 이번에 특히 폭발한 부분은 저희 첫 번째 포인트인 민간 부분 성장입니다. 당연히 민간 부분이 특히 유에스, 미국 민간 부분이 육십오 퍼센트가 성장했어요. 사실 높게 성장은 뭐 저뿐이 아니라 다 예상하셨는데 그 정도로 높을지는 저도 좀 몰랐습니다. 이건 생각보다 더 높기 때문에 이럴 때는 이제 주가도 반응을 하죠. 그러니까 왜 민간 부분이 중요하냐? 아니, 국방도 당연히 뭐 한 축인데 민간은 사실 예상하기 어렵게 뭐 미국의 국방부, 어떤 정부가 특정 고객이라면 민간은 누가 오게 할지가 정말 불특정자 정말 많잖아요. 이 회사는 육천 개 정도를 타겟으로 본다고 하는데 뭐 그 이하 회사들도 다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이 알 수 없이 큰 이런 마켓을 가지고 있고 성장 가능성이 무한하기 때문에 민간을 저는 좀 포인트로 봤습니다. 그럼 얼마나 커질 수 있냐 이걸 좀 봐야 되잖아요. 고평가 논란 해소할 가장 좋은 방법은 이 타겟 마켓이 크고 여기에 진입한다는 점이에요. 그러니까 다 먹어도 요만한 세상에서 일하는 회사는 어떤 우리나라 뭐 내수기업이다 이러면 너무 이 타겟이 작기 때문에 이 valuation이 어느 정도 높여질 수가 없잖아요. 근데 전 세계 기업으로 대상을 하는데 이들이 낼 수 있는 매출액의 타겟 시장이 엄청 크다. 그렇다면 지금 이 회사의 매출액이 시총 대비 좀 작더라도 어, 나중에 이렇게 커지겠네 하기 때문에 고평가 논란을 해소할 수 있거든요. 그래서 이 우리가 성장기업 볼 때 항상 티에이엠, Total Addressable Market, 타겟하는 그 총 시장에 대해서 항상 얘기하잖아요. 이것을 한번 더 한번 짚고 넘어가 보려고 해요. 이 회사에서 공개를 합니다. 이십사 년 중반 정도에 얘기했던 부분을 보면 이 회사의 총 이제 새 시장은 천백구십억 달러 정도라고 합니다. 우리나라 돈으로 백칠십이조 원이나 돼요. 이게 얼마나 지금 포텐셜이 있나를 보면 민간을 놓을 때요, 오백육십억 달러를 회사에 제시했어요. 이 오백육십억 달러 근거가 있어요. 오억 달러 이상 매출을 하는 회사 육천여 개를 대상으로 합니다. 그러니까 뭐 전 세계에서 다 우리가 할 수 있어? 아니에요. 왜냐면은 이 비싸거든요, 팔란티어. 이게 도입을 아무나 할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그죠? 어느 정도 우리가 그래도 현실성 있는 회사들만 놓고 봤을 때 이 오백육십억 달러입니다. 팔십조 정도 되나요? 팔란티어가 그 육십 퍼센트나 막 성장하고 막 해서 이 삼 점 칠억 달러 정도 민간 매출을 했어요. 곱하기 사. 사 분기 제일 크니까 제일 큰 거에다 곱하기 사 해보죠. 그러면은 십사 점 팔억 달러 정도니까요. 지금 이 알렉스 카프 씨이오가 생각하는 이 총시장 대비 사십분의 일입니다. 그러니까 사십 배가 남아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빅테크 회사도 좋지만 어느 정도 자기 시장을 많이 먹었어요. 애플의 총 마켓에서 지금 애플이 들어간 부분은 거의 다 들어가지 않았을까요? 근데 이 회사는 이렇게 큰 시장을 생각하는데 요만큼 했다는 거죠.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서 그러니까 지금 낸 사십분의 일의 매출을 가지고 비싸다 싸다를 얘기하기가 아직 많이 남았다, 이런 부분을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국방 부분도 간단히 말씀드리면 뭐 육백삼십억 달러, 국방을 좀 더 크게 보더라고요. 모르겠어요. 제 생각에는 약간 시간이 지나면 여기서도 추정치를 좀 바꿔서 민간을 더 크게 볼지 모르겠는데 어쨌든 이십사 년 때 나왔던 추정치는 국방이 여전히 조금 더 큽니다. 육백삼십억 달러. 근데 국방도 어, 크게 성장했지만 어, 민간보다 좀 더 크지만 여전히 분기 사 점 육억 달러 정도예요. 그래서 곱하기 사에서 계산해봐도 여기도 삼십오 배 정도 아직 남아있습니다. 이렇게 일 년에 막 육십 퍼센트, 사십 퍼센트 이렇게 성장을 해도 이렇게 마켓이 많이 남아있는 거예요. 그래서 알렉스 카프 씨이오의 말을 가장 붙여주면 여기서 우리나라 말씀드리면은 우리가 초기 단계다. 수십 년 진화의 첫 시작이다 그래요.
그러니까 이분이 보기에는 자기가 생각하는 거에 사십 불밖에 안 했으니까 초기 시장이라 하는 거예요. 근데 이 초기 시장에 진입한 것 같고 이 가치를 평가한 다음에 이거 시가총액 때문에 너무 비싸 봐. 이거는 사실 아 뭐 조정을 줄 수는 있겠지만 뭐 너무 섣부른 판단일 수도 있는 거죠. 저번 영상에서 말씀드린 포인트 중에 그때도 고평가 논란이 있었어요. 이 회사는 뭐 사십 불일 때도 고평가고요. 육십 불, 팔십 불, 백 불 계속 고평가라고 합니다. 근데 왜 고평가로 보이냐? 그중에 너무 추정치가 낮다는 문제가 있었던 것 같아요. 매번 보면요, 항상 추정치가 낮아요. 그러니까 이게 뭐 누가 애널리스트들이 싫어하는 거라기보다는 뭔가 아직 잘 예상을 못해서인지 너무 낮게 나옵니다. 그래서 때문에 이 팔란티어가 십칠 분기 중에 십육 분기를 예상을 상회했어요. 그건 십육 번 틀린 거죠. 어떻게 보면 이렇게 예상을 뭐 상회할 때도 있고 하회할 때도 있으면 이게 어 뭐 그런데 그게 아니라 심지어 실적이 안 좋을 때도 예상은 상회했었어요. 안 좋으나 좋으나 그거보다 낮게 추정 항상 했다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여전히 성장 추정치가 낮아요. 이번에도 사십 퍼센트 성장했는데 올해에서 이십육 년 넘어간 성장치 또, 또 이십 퍼센트밖에 성장 안 하라고 돼 있습니다. 갑자기 성장이 반으로 줄어든다? 그, 그 근거가 딱히 없죠. 그래서 민간 초기 단계 진입했고 부트캠프 열어서 이제 초, 모집한 이제 고객들이 매출화가 이제 되고 있는데 왜 갑자기 성장이 급히 체감하나요? 그러니까 이게 좀 이상해요. 그래서 이걸 보고 저희가 이제 숫자로 한번 봤어요. 그러니까 저희가 저번 영상 올릴 때 이십오 년 추정치 영 점 사칠이었는데 이거 너무 낮다. 그런 말씀 드렸어요. 그때 이십사 년이었고 이십오 년을 봤는데 근데 이게 지금 보니까 영 점 오육으로 올라왔더라고요. 얼마 지나지 않았는데 이게 추정치 막 올리고 있는 거예요. 처음부터 올려놓은 게 아니라 되게 낮게 잡은 다음에 아 계속 좋아지니까 아 이거 뭐지 하면서 막 끌려가면서 계속 이익 추정치 올라갑니다. 근데 또 내년은 또 영 점 칠밖에 안 돼요. 이십 퍼센트밖에 성장 안 한 거냐? 영 점 육에서 영 점 칠? 아 이거, 이거, 이건 또 왜 이십 퍼센트밖에 안 하나요? 사십 퍼센트 했는데 이번에는. 보통 그렇게 추정 안 하잖아요. 여기 약간 엄격한 잣대가 좀 적용되고 있다는 생각이 좀 들고요. 이 영 점 칠도 그러면 내년에 가까워질수록 이십육 년이 실제로 되면 얼마나 올라가 있을지 모르죠. 일로 올라가 있을지 모르죠. 그러면은 valuation 확 떨어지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효과가 있는 회사인 것 같아요. 그러면은 저희가 사실 이게 그렇게 이십 퍼센트 확 성장률이 떨어진 게 아니라 지금처럼 사십 퍼센트 아니면 제가 생각한 대로 성장이 가속화돼서 뭐 오십 퍼센트 이렇게 성장을 하면 몇 년 만에 이 엄청나게 높은 뭐 백칠십 배니 이렇게 주장하는 valuation이 현실화 될까를 한번 생각해 봤어요. 막 스포티파이 같은 회사를 보면은 막 옛날에 막 이백 배고 막 백칠십 배고 막 그랬어요. 초기에 매출 이익 조금 나올 때. 그랬는데 이익을 확 늘리면서 순식간에 누가 봐도 정상적인 valuation으로 내려와 버렸습니다. 이게 이런 모먼트가 분명히 팔란티어도 있지 않을까 생각해서 이거를 제가 간단히 수식을 해가지고 좀 계산을 한번 해봤어요. 그럼 뭐 한 사십 퍼센트씩 이제 compounding 한다 그러죠. 이렇게 계속 그 사십 퍼센트 성장을 한다. 그럼 몇 년 성장하면은 한 오십 배, 사십 배 정도로 떨어질까? 그게 한 이십구 년 정도네요. 그리고 오십 퍼센트 정도씩 성장하면 어, 이십팔 년, 멀지 않은 시일 내에 그 일반적인 소프트웨어의 valuation은 떨어집니다. 일반적인 소프트웨어 회사들도 뭐 사십 배 정도는 다 되니까요. 근데 뭐 지금 보면 그 고성장하는 지금 뭐 클라우드 플레어 이런 막 백 배잖아요, 다.
뭐 레딧도 백오십 배, 이런 고성장 회사들은 상당히 높습니다. 근데 테슬라가 저희가 초고성장기에 보면 백 배 이상, 이백 배를 막 유지하면서 주가가 올랐지 이 valuation이 떨어지면서 주가가 정체하지 않았거든요. 그러니까 지금 그 구간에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비즈니스 완성돼서 매출 성장률이 십 퍼센트, 십이 퍼센트 이렇게 된 빅테크들은 valuation이 낮아요. 국내 기업하고 크게 차이도 안 납니다. 근데 매출 성장이 삼십에서 오십 퍼센트인 이런 회사들, 아시지만 저희가 막 칠십이의 법칙이라고 그러잖아요. 삼십육 퍼센트 성장하면 이 년이면 두 배가 돼요. 사 년이면 네 배가 됩니다. 이런 속도에 있을 때는 이 valuation이 의미가 없기 때문에 이런 회사들은 굉장히 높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이 단계에 있기 때문에 계속 고평가 논란은 뭐 쉬지 않고 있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예, 저희가 이제 고평가 논란에도 불구하고 이런 포인트가 있다, 이걸 말씀드렸고요. 근데 반면에 저희가 지금 굉장히 좋아하는 이제 두 개의 회사 중에 테슬라가, 아, 저도 사실 테슬라 실적이 나오면서 굉장히 뭐, 아, 그래도 실적은 약하지만 이 physical 에이아이 스토리가 너무 좋다. 저는 physical 에이아이가 여전히 next big thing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번, 뭐 엠비티라고 그런 말이 있더라고요. 다음번에 진짜 큰 것. 이게, 이거는 physical 에이아이 맞습니다. 왜냐하면 이 엔비디아도 그렇게 생각하고요. 엔비디아가 로봇의 플랫폼과 두뇌를 만들고 실제로 휴머노이드 로봇을 테슬라가 만들죠. 이것은 정말로 많은 수의 어플리케이션이 될 수 있어요. 왜냐하면 사람처럼 행동하기 때문에 어떤 특정 가전이나 어떤 기계는 어떤 특정한 일을 하지만 휴머노이드 로봇은 모든 일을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이, 세, 이 세상은 인간에 맞춰 만들어졌기 때문에 이 성장 가능성 무한합니다. 그렇지만 이게 그 때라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이게 테슬라도 단기 실적에 의해서 중단기 움직임은 영향을 받습니다. 이 추세적인 구조적 성장 하에 이 cyclical하게 또는 이런 사이클하게 이렇게 움직이는 부분이 같이 결합된 것 같아요. 그래서 이십 년, 이십일 년의 테슬라와 이십이 년, 이십삼 년의 테슬라가 좀 달랐던 거죠. 근데 지금은 정말 구조적 그림은 더 강화되고 있는데 이런 숫자적인 그림이 단기적으로 좀 약하기는 하다는 걸 좀 저도 인정할 부분이 있을 것 같아요. 그 부분이 뭐 유럽에서도 지금 판매가 감소하고 있고요. 그리고 중국이랑 뭐 관세 전쟁을 한다. 서비스에 관세만 물리기 어렵잖아요. 그리고 뭐 플랫폼들은 뭐 중국에서 뭐 안 하고 있는 회사가 너무 많아요. 근데 이 테슬라나 애플은 좀 관세 전쟁에 희생할 수 있어요. 캐나다 관세가 쉽게 한 달 위로 넘어갔지만 그 첫날에 서로 싸울까 할 때는 바로 나왔던 말이 뭐 캐나다 뭐에서 막 뭐 테슬라 백 퍼센트 막 이런 얘기, 관세 이런 막 이런 말을 막 했어요. 뭐 쉽게 물리지 못하겠죠. 그렇지만 이런 위협을 할 수 있는, 야, 물건이 움직이는, 상품이 굿즈가 움직이는 거기 때문에 이런 관세 위협도 있습니다. 아쉬운 부분이 있다 이렇게 생각하고요. 그러니까 사실 테슬라가 작년에 하반기에만 많이 올랐죠. 하반기에 많이 오를 때 트럼프 당선 유력도 가능성도 있었지만 그 삼 분기 실적이 좋았어요. 사실 트럼프 당선 전부터 올랐습니다. 삼 분기 실적이 굉장히 좋았고 그러니까 이런 부분이 영향을 미쳤는데 그러니까 지금은 사 분기 실적 하회하면서 이게 사 분기 실적 하회도 괜찮아요, 사실. 근데 일 분기, 이 분기 전망을 낮추지만 않으면 사실 좋은 거예요. guidance를 세게 해서 일, 이 분기를 올리면 이 미국에서는 다 용인이 되는데, 제가 보니까 지금 애널리스트들의, 미국 제도권 애널리스트들의 행동은 일 분기, 이 분기도 낮추고 있더라고요. 그러니까 그런 부분이 좀 아쉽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분기 실적 흐름을 큐원, 큐투 여기 체인지를 이렇게 보여드리는데, 이 누가 추정을 상향하냐 하향하냐를 보여드리는 거예요. 여기 보시면 테슬라의 하향이 되게 큽니다. 애플도 좀 하향이 되고 있고요. 뭐 메타, 뭐 제이피모건 같은 금융주, TSMC, 아마존 뭐 이런 회사들은 좀 상향되고 있어요. 그리고 연간 추정 실적도 좀 비슷하게 하향되고 있는 흐름이 있습니다. 소프트웨어 쪽에 조금 더 힘을 더 실는 게 맞지 않나 이렇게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결론은 저희가 고성장하는 기업들이 있을 때 이 피이알이 얼마냐, 얼마나 고평가됐냐를 주목하기보다는 이 회사가 이, 이 스토리가, 그 성장의 그림이 유지되고 강화되느냐, 이 압도적 경쟁력과 기술 격차가 유지되느냐, 그러면서 그것이 숫자로 계속 분기별로 뒷받침을 해주면서 이들의 목표를 상회하면서 가느냐, 그러니까 이것을 지금 봐야 된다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어, valuation 너무 자의적입니다. 그러니까 오십 배는 비싸고 이미 뭐 한 이십 배만 넣어도 사실 비싸 보이잖아요. 근데 오십 배는 비싸고 백 배는 비싸고 백오십 배는 너무 비싼가요? 이게 알 수가 없습니다, 사실. 그래서 이것에 대해서 아, 뭐 백 배면 사고 백오십 배면 팔아야지 이렇게 생각하기보다는 이 그림을 얼마나 더 강하게 충족시키면서 가고 있느냐, 이것으로 평가해야 된다고 생각하고요. 이 압도적 경쟁력과 기술 격차 있는 이상 이 주도주의 그림은 바뀌진 않습니다. 이 큰 긴 스토리와 추세적 상승은 바뀌지 않는데 그 사이에 이 중간 사이클은 분명히 있어요. 그리고 그게 길어지면 좀 시간과 기회비용의 문제가 있을 수도 있습니다. 예, 그렇기 때문에 아무래도 그림도 좋지만 실적도 상향될 수 있는 회사를 더 주목하는 것이 저는 좋다고 생각합니다. 예, 그리고 저희가 어제 아, 이 추운 날에 제이 차 오프라인 세미나를 개최했습니다. 추운 날에도 많은 분들이 더 모셔주셨고요. 브이오지 신청하신 분도 많이 늘어나셔서 굉장히 기분이 좋고 즐겁고 재밌는 행사가 되었어요. 제가 뭐 비공개 포트폴리오도 많이 알려드리고요. 또 많은 질문을 하셔서 또 같이 토론하면서 저도 배운 게 많고 좋았습니다. 앞으로도 계속해서 이 오프라인 세미나 하려고 하니까요. 많은 참여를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저희가 그리고 어 이번에 또 많은 질문을 받은 점 중에 커뮤니티가 어디냐 이런 말을 말씀하셨는데요. 커뮤니티가 탭 이름이 바뀌었더라고요. 유튜브에서 게시물로 바뀌었습니다. 유튜브 저희가 들어오시면 이 영상 옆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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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끝에 부분에 게시물이라고 있어요. 예, 그 부분에 들어가시면 게시판처럼 볼 수가 있어요. 예, 유튜브 영상과 다릅니다. 근데 이게 저희가 이걸 활용하는 이유가 영상은 영상을 제작해서 얘기해야 되고, 그런데 이 게시물은 저희가 제가 생각이 날 때 뭐 새벽이라도 급한 일이 있으면 이렇게 바로 올려드리거든요. 그리고 뭐 어떤 지표가 발표하거나 어떤 특별한, 특히 트럼프 때 막 많은 노이즈 있잖아요. 막 그런 거에 대해서 설명을 자꾸 해드리고 싶어서 이 게시물로 말씀을 드리는데, 저희 채널을 구독해 주시고요. 그 게시물에 뭐 알림해서 이렇게 딱 떴을 때 좀 봐주시면 좀 신속하게 알 수 있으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주간 포트폴리오 공개하려고 해요. 그러니까 다음 주 월요일에 이제 첫 주간 포트폴리오 공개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주간에 있었던 이제 그런 많은 변화와 또 좋아지는 기업들 이게 나오고 이게 추정치가 좋아지는 기업들 이런 숫자도 좀 보면서 좀 말씀을 많이 드리려고 해요. 주간 포트폴리오 공개하려고 하니까 구독 꼭 해주시고요. 구독해서 계속 매주 어떤 그 변화가 있는지 좀 같이 지켜봐 주시고 또 질문 답글로 달아서 저도 이제 대답하면서 같이 공부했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